녹색병원 직업병 환경성 질환센터에 있는 백도명입니다. 우리나라 네 곳에 있는 그 원전들의 전체적인 자료들을 다 모아서 분석을 했을 때 인근에 사는 주민들이 멀리 사는 주민들보다 갑상선암이 발생이 높았었고, 가장 가까이 살면은 그게 제일 높지만 좀 떨어질수록 다시 낮아지는 이제 그런 것들을 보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주변 환경 내지는 이제 거기서 거주한다는 것 자체가 갑상선암의 위험을 높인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결론을 얻었었죠. 간단히 얘기하면은 그 위험하다고 하는 거는 의심을 해야지 보이지, 의심하지 않으면은 모든 게 다 괜찮은 거로 보입니다. 그런 면에서 특히 한 번 사고가 났을 때 굉장히 아주 그 중대한 파장을 갖고 있는 이런 돗다리도 두들겨 보라고 하는 말처럼 그 징조가 있다고 하면은 아닌지 하고 한번 의심해 볼 수 있고 질문해 볼 수 있는 그러한 태도가 그게 발생하지 않도록 하게 하는 그런 어떤 장치일 거로 생각을 합니다. 월성 원전 같은 경우에 있어서 삼중수소라고 하는 그 물질 자체가 다른 지역보다는 훨씬 더 높습니다. 그리고 그게 몸에서 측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거리에 따라서 또 이렇게 측정을 해봤을 때 삼중수소가 월성 원전에서 아주 높게 발생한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 거리에 따른 주민들의 그 농도 또한 거기에 맞춰 있다라고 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물속에 삼중수소가 있을 수 있고 그게 우리가 먹는 식품, 유기물, 당 속에 삼중수소가 있을 수 있게 되고, 그 당을 내지는 식품을 우리가 사람이 먹게 되면은 사람의 몸에 있는 구성 성분으로 삼중수소가 있을 수 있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전신에 이제 문제를 야기할 수 있게 되는데, 원자력 발전소에서 폐기물로 내보내고 그게 환경 속에서 그 물이 됐다가 다시 식품에 들어갔다가 사람 몸에 이제 들어오게 되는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소변에서 이게 발견되는 이제 그런 양인데, 그게 거리에 따라서 비례한다는 거는 삼중수소만이 아니라 삼중수소와 같이 원전에서 방출되는 다른 폐기물도 마찬가지로 그게 사람 사는 지역에 가서 거리에 따라서 달리 이게 노출이 될 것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원전 말고 안전입니다.